안녕하세요, 네일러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썸네일에서도 보셨다시피 화일에 대한 내용이에요. 화일의 종류가 많다 보니까 젤 제거할 때나 손톱 모양을 다듬을 때 어떤 화일을 사용해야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일몰 광주에서 화일에 대한 내용을 준비해봤답니다. 파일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파일의 색상이나 모양은 나오는 회사마다 다를 수 있어요. 파일을 주문하려다 보니 옆에 밀리미터라고 써져 있는 걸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파일의 두께를 의미하는데요. 네일 파일의 두께는 여러 종류로 나오고 있어요. 손톱을 다듬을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우드 파일이 손톱의 사이드에도 잘 들어가야 하다 보니까 일 밀리미터를 가장 많이 사용해요. 그리고 좀 더 두꺼운 게 이에서 사 밀리미터 정도 되고, 그리고 그 이상 두꺼운 게 일 센티미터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의 파일 옆에 숫자가 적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네일 전문 용어로는 grit이라고 불러요. 숫자가 높을수록 부드러운 파일, 숫자가 낮을수록 거친 파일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게 상황에 따라서 어떤 파일을 활용해야 되는지잖아요. 일단 포괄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영장, 인조네일은 백 그릿, 자연 손톱은 백오십에서 백팔십 그릿, 손톱 표면을 다듬을 땐 버퍼, 샌딩 파일을 활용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백 그릿은 표면이 매우 거칠다 보니까 자연 네일보다는 인조 손톱에 사용하는 게 적합해요. 인조 네일의 네일을 연습할 때 사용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자연 네일에 사용할 수 있는 게 백오십, 백팔십, 이백사십 파일 정도인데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백팔십 파일이에요. 제 생각에는 손톱의 기장감을 줄일 때는 백오십, 백팔십 파일은 사용하지만 손톱 표면에 갈 때는 약간 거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 걸 비추해요. 자연 손톱에는 부드러운 이백 그릿 이상의 화일이 적합하다고 생각해요. 백팔십 그릿이어도 여러 개로 나뉘는 이유가 두께나 사용된 재료 등에 따라 달라져요. 똑같은 백팔십이지만 네일 화일을 할 때 꺾임 정도가 달라서 단단한 건 스퀘어 쉐입을 잡을 때 편하고 좀 더 텐션이 약한 건 손톱 표면 작업을 해줄 때 사용하기 편해요. 하지만 무엇이든지 자기 손에 맞는 게 가장 좋은 네일 도구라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버퍼는 스펀지 타입으로 만들어진 파일이에요. 샌딩 버퍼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손톱 표면을 마지막으로 매끄럽고 부드럽게 정리하는 단계에서 사용해주고 있는데요. 손톱 케어만 할 때 활용을 한다면 손톱의 울퉁불퉁한 정도를 없애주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오른쪽 밑에 보면은 숫자가 적어져 있는데 앞쪽에 있는 게 앞면 그릿이고 뒤쪽에 있는 게 뒷면 그릿인데요. 보통 앞면에 낮은 그릿이 써져 있어요. 그러니 만약 버퍼로 손톱 표면을 정리한다고 하신다면 앞면으로 먼저 정리하고 그 다음에 뒷면으로 손톱 표면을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사백 그릿은 매우 부드러워요. 이 파일 같은 경우에는 필름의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 큐티클의 우드 스킨을 관리해주면 좋은데요. 큐티클 오일을 큐티클 라인에 묻히고 한쪽 방향으로 살살 화일해주면 되겠습니다. 손톱에 광을 내주는 버퍼예요. 다른 제품들도 거의 흰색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광을 내주는 버퍼 같은 경우에는 하기 전에 꼭 이런 부드러운 화일로 손톱 표면을 정리해준 다음에 사용을 해줘야지 광이 잘 날 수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파일에 대한 내용을 다뤄봤는데요. 많은 nailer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